나라의 사귐은 국민간의 친함에 있다는 말이 있습니다. 중국과 한국은 서로 많은 교류를 하고 있는데 제가 본 한국 속의 중국은 어떤지 소개해보겠습니다. 첫째로는 음식입니다. 중국에서 대중적으로 먹는 마라탕, 마라샹궈, 꿔바로우, 훠궈 등이 한국에서도 유행처럼 번져 친구들과 만날 때 자주 먹곤 합니다. 두 번째는 문화인데요. 여기는 효원공원의 월화원입니다. 경기도와 광둥성이 체결한 우호교류 발전에 따라 수원에 지어진 중국식 정원으로 많은 사람들이 나들이를 오거나 쉬러 오곤 합니다. 특색있고 여유로움을 느낄 수 있습니다. 세 번째로는 미디어입니다. 미디어가 발전됨에 따라 중국의 드라마와 음악을 즐기며 중국의 문화에 대해서도 익히게 되는데 저도 좋아하는 중국식 드라마와 음악이 있습니다. 이 밖에도 서로 어려울 때 돕는 한국과 중국은 진정한 친구의 관계가 아닌가 싶습니다.